수많은 팬들의 기다림 끝에 뉴욕 패션위크의 중심이었던 캘빈 클라인 쇼가 정국의 등장으로 순식간에 들끓었다. 무대 장식도 필요 없었다. 헝클어진 머리카락과 거친 듯 세련된 스타일, 차갑지만 강렬한 눈빛, 그 한 걸음만으로도 현장은 마치 콘서트장처럼 환호로 가득 찼다. 더욱 놀라운 건 정국의 극과 극을 오가는 표정 연기였다. 얼음처럼 차갑다가도 순간 스치듯 지은 미소 한 번에 팬들의 심장이 무너질 만큼 에스엔에스는 곧바로 폭발적인 반응으로 물들었다. 뉴욕 패션위크의 하이라이트인 캘빈 클라인 이천이십육 에스, 에스 컬렉션 쇼는 그 자체로 화제를 모았지만 진정한 주인공은 단연 별표 별표 글로벌 ambassador 정국, 비티에스, 별표 별표이었다. 수많은 셀럽들이 모인 현장에 정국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공기마저 떨리는 듯한 술렁임이 퍼졌고 분위기는 단숨에 달아올랐다. 정국은 denim on denim, denim on denim 스타일의 시그니처 룩을 완벽히 소화하며 탄탄한 어깨선과 조각 같은 실루엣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조명이 그의 얼굴을 스칠 때마다 드러나는 차갑지만 깊은 눈빛과 자유분방한 카리스마, 묘한 관능미는 보는 이들의 숨을 멎게 만들었다. 천천히 내딛는 그의 한 걸음, 미묘하게 흔들리는 시선과 표정 하나까지도 마치 영화의 클라이맥스 장면을 보는 듯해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았다. 플래시를 터뜨리고 있는 카메라. 단 몇 초 만에 수백 대의 카메라 플래시가 일제히 터지며 현장이 순식간에 환호와 열기로 가득 찼다. 에스엔에스에서는 곧바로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고 샵 제이유엔지케이오오케이엑스씨케이 샵 씨에이엘브이아이엔케이엘이아이엔에스에스육 샵 케이피오피티에이케이에스엔와이에프더블유 등의 해시태그가 전 세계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다. 팬들과 기자들이 올린 사진과 영상은 눈 깜짝할 사이에 전 세계로 확산되며 정국을 패션쇼의 왕으로 만들었다. 정국은 이번 행사에서 절제된 세련미와 패션 감각을 동시에 드러내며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가 선택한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는 어깨선을 자연스럽게 감싸며 부드럽게 떨어지는 실루엣으로 특유의 자유분방한 분위기 속에서도 클래식한 품격을 잃지 않았다. 여기에 와이드 핏의 tailored 팬츠와 광택감이 은은한 옥스퍼드 힐슈즈를 매치해 남성적인 라인과 모던한 감각을 완벽하게 조화시켰다.
안쪽에 착용한 슬림 핏 화이트 티셔츠는 전체적인 레이어드 스타일링에 균형과 청량감을 더하며 그의 탄탄한 체형과 곧은 실루엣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마지막으로 정국은 실버 long chain necklace와 은빛 이어링, 그리고 특유의 피어싱 포인트로 룩에 개성 넘치는 카리스마를 더해 고급스러움과 도회적인 매력을 동시에 완성했다. 캘빈 클라인 이천이십삼 에스 에스 캠페인에서 거친 카리스마와 단단한 근육, 차갑고 도발적인 눈빛으로 전 세계를 흔들었던 정국. 당시 그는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글로벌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에스엔에스를 정국 신드롬으로 물들였다. 그러나 이번 뉴욕 패션 위크에서의 귀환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써내려갔다. 군복무를 마치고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정국은 모두가 예상했던 냉철하고 치명적인 남신의 모습 대신 장난기 어린 표정과 어쩐지 수줍은 미소, 그리고 팬들을 향한 따뜻한 눈빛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의 순간적인 당황스러운 시선, 살짝 올라간 입꼬리의 미소, 장난스러운 눈빛은 에스엔에스를 순식간에 달궜고 팬들은 열광하며 댓글을 쏟아냈다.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사람이 맞나요? 배드 보이가 아니라 boy next door잖아. 이건 패션쇼가 아니라 팬미팅 아냐? 도합주의. 이렇게 극명하게 다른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보여준 정국은 다시 한번 패션계와 케이팝을 뒤흔드는 대체 불가한 스타임을 증명했다. 한때 전 세계를 매혹시켰던 섹시하고 도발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이번에는 부드럽지만 여전히 스타다운 아우라를 뽐내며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혹시 이것이 캘빈 클라인이 노린 전략일까? 정국의 상반된 매력을 모두 담아내며 또 한 번 글로벌 트렌드를 점령하려는 패션계의 신의 한 수일지도 모른다. 별불. 차에서 내린 정국은 먼저 깊숙이 허리를 숙여 팬들과 관객들에게 인사를 건넸다. 그 순간부터 그는 더 이상 무대 위 슈퍼스타가 아니라 예의정 쉬고 따뜻한 청년으로 보였다. 카메라 플래시 속에서도 그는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고 고운 제스처로 미소를 머금은 채 눈빛으로 인사를 전했다. 특히 동그랗고 반짝이는 눈동자와 살짝 올라간 입꼬리, 그리고 조심스러운 듯 부드럽게 번지는 미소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순식간에 녹여냈다. 광고 속 거친 카리스마와는 전혀 다른 수줍고 고운 소년 같은 따뜻함이 묻어나와 더욱 강렬한 대비를 이뤘다. 그가 팬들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에 고개를 살짝 기울이고 잠시 멈추어 그들을 바라보며 미소 지을 때마다 마치 바람결에 흩날리는 꽃잎처럼 섬세한 분위기와 은근한 설렘이 피어올랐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의 정중한 태도와 은근히 스며든 부끄러운 표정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조용히 사로잡았다. 정국의 열기는 에스엔에스를 넘어 현장까지 뜨겁게 달궜다. 쇼 시작 두 시간 전부터 수백 명의 팬들이 행사장 밖에 줄을 서며 대기했고, 이 장면을 캘빈 클라인 마케팅 부사장이 직접 스토리에 올리며 두 시간 전부터 이렇게 줄을 섰다니. 이유는 다들 알죠? 라는 문구와 함께 별표 별표 정국의 Yes or No를 배경음악으로 사용해 화제를 모았다. 고압주의 이 스토리는 곧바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이건 패션쇼가 아니라 정국 콘서트 같다. 그가 등장하기도 전에 이미 주인공. 행사장은 패션쇼라기보다 K-POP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함성, 배너, 라이트 스틱으로 가득했고, 언론은 이를 두고 Jungkook 이펙트라 명명하며 그가 서는 곳마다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된다 라고 평가했다. 뉴욕으로 향하는 공항 패션에서 정국이 casually 착용한 캘빈 클라인 후디 단 한 벌이 전 세계를 흔들었다. 가격이 별표 별표 약 사백만 동, 한화 약 이십이만 원, 별표 별표에 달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일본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단 하루 만에 전량 품절되는 기록을 세운 것. 고압주의 이 장면은 다시 한번 Jungkook 이펙트의 위력을 증명했다. 그는 런웨이를 달구고 팬들을 두 시간 전부터 줄 세우며 에스엔에스를 폭발시킨 데 이어 단순히 입기만 해도 브랜드의 매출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렸다. 반짝임 정국은 단순한 글로벌 ambassador가 아니라 그 자체로 별표 별표 브랜드의 살아있는 히트 아이콘이었다. 그가 입는 순간 평범한 아이템조차 글로벌 패션 트렌드와 상징으로 바뀌었고, 그날 밤 뉴욕 패션 위크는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을 보여줬다. 저희 채널을 통해 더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양한 스타들의 최신 소식과 스토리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항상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하다.